잘 하고 계신지를 판단할 수 있는 평가 기준을 좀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아이가 그렇게 느끼고 있는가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평가를 위한 문항이기도 하지만 부모님들에게는 교훈을 드리는 정말 중요한 행동 지침 같다는 생각을 저는 했어요.
저희 지난번 영상에서 성공에 있어서 중요한 열정과 끈기를 의미하는 grit을 길러주기 위해서 현명한 양육을 해야 한다, 이런 내용으로 저희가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그 영상에 되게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되게 반성을 많이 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나는 이런 부분에서 잘하고 있다라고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지지를 잘해주는 거고 어떻게 하면 또 요구를 또 잘할 수 있는 건지 구체적인 자가 진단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게 가장 현명한 양육 방식이 아이에게 꼭 지켜야 될 것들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요구하면서도 믿음과 사랑, 존중 이런 지지들을 동시에 아이들이 느낄 수 있게 해줘야 된다. 두 가지가 동시에 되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구체적으로 내가 그러면은 지지를 과연 잘 해주고 있나, 요구는 적당한 수준으로 잘하고 있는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잘 하고 계신지를 판단할 수 있는 평가 기준을 좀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낸시 달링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 Grit이라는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분인데 이분이 심리학자이기도 하면서 육아 전문가이시래요. 그래서 이분이 만든 양육방식 평가인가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지지와 요구에 대한 기준들을 만들어 놨거든요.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그 내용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 총 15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기본 설문 문항이에요. 그래서 OX로 체크하면 되는 건데 이거는 본인이 체크하는 게 아니라 원래 아이가 체크해야 되는 거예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부모가 그렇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가 그렇게 느끼고 있는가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체크를 해야 원래 맞는 거예요. 정말 솔직하게 궁금하신 분이라면은 아이한테 한번 시켜봐 주시면 좋고요. 근데 이게 너무 부담스럽다 그렇다고 하면 스스로 한번 냉정하게 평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지지를 잘 해주시는 부모인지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볼 건데요. 지지 관련해서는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나뉘어요. 하나는 온정이고요. 다른 하나는 존중입니다. 그래서 온정은 아이가 얼마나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고 있는가에 대한 얘기인 거고요. 두 번째로 이제 존중은 아이가 얼마나 부모님으로부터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먼저 온정 파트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첫 번째로 내게 문제가 생긴다면 부모님의 도움을 기대할 수 있다. 둘째, 부모님은 시간을 내서 나와 대화를 한다. 셋째, 부모님과 나는 즐거운 활동을 함께한다. 넷째, 부모님은 내가 고민을 의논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부정적인 것들도 있습니다. 이건 반대의 케이스겠죠. 다섯 번째, 부모님은 내게 잘했다는 칭찬을 한 적이 거의 없다.
오, <laughs> 쉽지 않네요.
들어보셨을 때 좀 어떠신가요? 뭔가 잘하고 있지 하는 부분도 있고 아니면 아 이건 조금 찔린다 하는 부분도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평가를 위한 문항이기도 하지만 부모님들에게는 교훈을 드리는 정말 중요한 행동 지침 같다는 생각을 저는 했어요. 그래서 먼저 1번과 4번 같이 보시면은 아이에게 문제나 고민이 생겼을 때 부모님에게 쉽게 말하고 도움을 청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고민거리를 얘기했을 때 부모님들께서 어떠한 반응을 보이시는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아이가 고민을 얘기했어요. 근데 부모님들 중에서 왜 이렇게 뭐 쓸데없는 얘기하냐, 빨리 가서 숙제나 해, 이런 식으로 많이 반응을 했다고 해봐요. 그럼 아이들은 나 힘들다 생각해서 얘기를 했는데 부모님은 들을 생각이 없구나, 그래서 부모님 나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마음에 벽을 쌓겠죠. 그러면서 다음에 그런 고민거리가 생겼을 때 다시는 얘기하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부모님이 보셨을 때는 아이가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것 같아 보여도 반응을 그렇게 하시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반대로 아이가 부모님 보셨을 때는 되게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여도 최대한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아이 생각을 물어보고 잘 들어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두 번째로 그런 걱정을 했을 때 부모님은 삶에 대한 지혜가 많으시잖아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하면은 그런 걱정을 없앨 수 있는지, 그런 고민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이 눈높이에 맞춰서 얘기를 해주시다 보면은 아이들은 부모님이 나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많고 내 편이구나, 언제나 내가 이제 힘든 일이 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든든한 지원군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아, 이 얘기 너무 좋다.
그래서 문제나 고민거리를 얘기했을 때 부모님이 어떠한 반응을 보여주시는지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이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쉽지 않은 항목인 것 같기는 해요. 워낙 다들 바쁘시니까.
솔직히 저도 학원에서 아이들 가르치다 보면은 아이들이 막 얘기할 때 공감이 안 되는 것들이 많아서 또 친하고 이러다 보면은 아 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순간들이 많고 실제로 그랬던 적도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아이들이 얘기 안 해요. 벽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정말 아이들과의 어떤 돈독한 관계를 만들고 정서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려면은 설령 쓸모없는 소리를 하는 것 같아 보여도 열심히 들어주는 것 같은 제스처를 취하는 게 중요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게 약간 그런 거랑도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고민에 대한 이야기 아니더라도 부모님이든 아니면 뭐 학교 학원 선생님들 같은 경우도 애들이 질문을 하던가 아니면은 뭔가 가르쳐줬는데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때 어떻게 반응을 보이는지 이런 거랑 좀 연결되는 것 같아요. 저도 어렸을 때 상처받았던 기억 같은 게 있는데요. 저희 초등학교 5학년 때 제가 사회 수업을 듣는데 막 세계사, 역사 이렇게 가르쳐 주셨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게 스토리다 보니까 궁금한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그때 수업 시간 중에 선생님한테 계속 손들고 질문을 했어요. 사실 보면 되게 좋은 순수한 호기심이었던 건데 선생님 입장에서는 사실 수업을 저 1대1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같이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제가 계속 끊으니까 진행이 안 됐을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입장에서 되게 약간 스트레스 받으셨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질문하는데 수업 시간에 이제 애들 다 같이 있는 곳에서 저를 한번 뭐라고 하신 적이 있어요. 그때 넌 그런 거 좀 질문하지 말라고 이렇게 좀 약간 화내듯이 얘기하신 적이 있는데, 제가 그때 되게 상처를 받고 그 뒤로 질문을 한 번도 안 했어요. 근데 이게 실제 보면은 어른들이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한마디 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하는 거지만 아이들한테는 그게 되게 크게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수업 시간 때는 질문 웬만하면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그런 성향으로 바뀌었어요, 그때. 근데 이제 제가 계속 질문했던 게 실제 수업 진행이 방해가 됐기 때문에 뭔가 그거를 그대로 용인하는 게 바람직하진 않았겠지만, 예를 들면 그런 거를 그럼 대처하는 방법이 애들이 다 있는 데서 그거를 핀잔 주듯이 나무라는 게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뭐 이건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지금 가야 되는 게 있어서 선생님이 오늘 수업 끝나고 뭐 얘기해줄게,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를 한다던가, 그럼 제가 아 그냥 그렇구나 하고 기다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고민에 대한 상담이든 아니면 그게 뭐 배우는 그런 교과목에 대한 뭐 질문이든 뭐가 됐든지 간에 그런 거에 대해서 부모님과 선생님들이 어떻게 대처해 주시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은 부모님과 선생님을 이제 바라보게 되는 자기 마음속에 그런 관계를 설정하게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2번이랑 3번을 보시면은 아이와 시간을 많이 보내야 한다는 거거든요. 시간을 내서 대화를 하고 시간을 내서 즐거운 활동을 함께 하는 거. 그래서 아이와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는 거예요. 근데 요새 부모님들께서 바쁘시다 보니까 시간을 내서 자주 대화를 하거나 뭔가 외부 활동을 하는 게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경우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렇지만 그러한 경우에도 부모님이 가진 시간 내에서는 최대한 아이들이랑 시간을 같이 보내려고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아이들 입장에서는 부모님이 나를 엄청 소중하게 생각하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학원에서 학원 생활도 잘하고 선생님이랑도 관계가 좋고 학원에서 애들이랑도 잘 지내고 공부 잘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 보면은 높은 비율로 부모님과 관계 좋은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부모님과 관계가 좋은 아이들이 학교 생활도 잘하고 뭔가 공부에 있어서도 불안 요소들이 적으니까 그런 생활들이나 공부도 다 잘해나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부모님께서 최대한 쓰실 수 있는 시간 내에서 노력해 주셔서 아이들이랑 시간을 많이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얘기에서 제가 들으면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느껴졌던 부분은 절대적으로 몇 시간을 아이와 보내줬냐 이런 부분보다도 결국에는 어떻게 느끼느냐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보내주실 수 있는 시간이 적어도 아이 입장에서 부모님은 시간이 될 때 나랑 그래도 함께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거를 약간 느끼게 해주시는 거. 성인들 연인 관계 같은 경우도 보면은 실제로 얼만큼 있느냐보다도 이 사람이 나한테 얼마나 이렇게 노력하고 진심으로 이렇게 애쓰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잖아요, 사실 보면은. 그러니까 그런 거랑 사실 같은 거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지금 보면은 저희가 평가하고 있는 문항들이 아이들이 부모님의 사랑을 얼마나 느끼는가에 대한 얘기잖아요. 근데 부모님들이 시간이 있을 때 나랑 시간 보내려고 하지 않고 그냥 침대에서 TV 보고 계시고 뭔가 혼자 하고 계시면은 부모님이 나한테 관심이 있고 사랑을 하신다는 느낌을 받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아, 이 얘기 너무 좋다.
그런 면에서 시간을 같이 보내려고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포인트 보면은 칭찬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칭찬과 관련된 부분은 정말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완전 갓난 애기 키울 때 생각해 보시면은 애들 잘했을 때 칭찬해주고 잘못한 거 했을 때 반응 안 해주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칭찬으로 훈련을 시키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아이들이 성장하는 성향이 칭찬을 먹고 자라면서 그런 것들이 개발된다 생각을 해요. 근데 부모님께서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 경우랑 칭찬에 박한 경우를 생각해보면은 잘못했을 때 혼내는 것 위주로 양육을 하시면서 칭찬에 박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혼나지 않기 위해서 뭔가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행동의 동기가 혼나지 않기 위한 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는 부모님과 기본적으로 가까워지기 어렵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엄마 아빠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는 게 좋아 해가지고 칭찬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부모님과 관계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부정적인 관계보다는 칭찬을 받기 위한 긍정적인 관계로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약간 두 분도 어머님이 막 이렇게 공부해라 해라 이렇게 막 잔소리하고 강요하고 안 하셨지만 잘했을 때 이렇게 칭찬해주시고 하는 게 되게 좋았다고 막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거랑 약간 연결되는 것 같네요.
특히 학년이 어리면 어릴수록 사실 공부를 하는 게 뭔가 본인한테 도움되고 이래서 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없잖아요.
잘 모르죠.
사실 보면은 어린 나이에 공부를 하는 거 아니면 본인이 해야 될 일을 해내는 거 이런 거는 사실 이런 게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네, 잘 모르죠.
부모님이 칭찬해줬을 때 좋은 기분, 선생님한테 칭찬 들었을 때 그 좋은 기분, 내가 뭔가 해냈을 때 그런 좋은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 결국 하는 게 훨씬 더 크지 않나 싶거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 하고 계신 학원에서 하는 건데 뭐를 많이 하냐면 뭔가 이렇게 되게 사소한 건데도 오늘 숙제 다 하면 스티커 붙여주고 이런 거예요. 그 포도에다가 이렇게 스티커 하나씩 붙여가지고 다 되면 이렇게 문구점 상품권 주고 막 이런 거 하거든요. 그리고 뭐 시험 쪽지 시험 같은 건데 쪽지 시험 다 맞으면은 저희 이렇게 100점 게시판이라고 있어요. 단어 하루에 이제 20개 같은 거 이렇게 보면은 그 다 맞으면 그냥 걸어주는 건데 이거 누구나 할 수가 있어요. 보면 왜냐면 단어장이 애들별로 수준별로 다 다르니까 잘 못해도 못하는데 쉬운 걸로 하면 되는 거고 이거는 노력만 조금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거를 이제 게시판에 벽에다 이렇게 붙여줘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게 다 쌓이면은 거기 걸려있는 애들한테 상품 주고 이런 걸 하거든요. 애들이 이걸 엄청 좋아해요. 근데 이게 단순히 문구점 상품권 받아서 기분 좋은 게 아니라 본인이 그런 칭찬받고 또 나중에 이런 뿌듯함 느끼고 그러니까 이런 거 자체를 되게 즐기는 거죠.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칭찬이 중요한 이유가 칭찬을 한다라는 게 보면은 너가 잘한 거를 나도 기분 좋게 생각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에 대한 관심의 표현인 거예요. 잘했어요. 근데 잘한 거에 대해서 그냥 칭찬 안 해주잖아요. 그럼 내가 잘해도 부모님 나한테 관심 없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칭찬하는 게 중요한 것 같다. 그리고 반대로 못했을 때 화내는 거를 기준으로 컨트롤 하시잖아요, 만약에. 그러면은 아이들이 어떻게 오해할 수 있냐? 그래서 얘기했죠. 부모님의 이기심을 엄격함으로 착각하지 마라 이랬잖아요. 아이들은 혼내는 거 위주로 컨트롤 당하다 보면은 부모님 욕심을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 부모님의 사랑이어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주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존중 파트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존중과 관련된 항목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첫째, 부모님은 나도 나만의 관점을 가질 권리가 있다고 믿는다. 둘째, 부모님은 당신들의 생각이 옳음으로 이의를 제기해서는 안 된다고 본다. 셋째, 부모님은 내 사생활을 존중해준다. 넷째, 부모님은 내게 많은 자유를 준다. 다섯 번째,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부모님이 주로 결정한다. 저는 이 문항들을 보면서 두 가지 단어가 떠올랐거든요. 하나는 주체성이고요. 다른 하나는 자존감이에요. 저희가 공부할 때 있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자기주도 학습이잖아요. 그리고 또 사회에 나가서 정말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리더십이잖아요. 근데 이 자기주도 학습, 리더십 이 두 가지를 갖추려면 결국 아이들이 내가 잘할 수 있다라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집에서부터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의 공부나 생활 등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결정을 하실 때 부모님이 딱 정해서 이렇게 해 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만약에 아이들한테 이건 어떻게 보면 좋을까? 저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서 같이 결정을 해요. 근데 그러다 보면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결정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아이들이 그런 과정 속에서 나도 스스로 어떤 일을 할 때 고민해서 결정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에서 좋은 결과들이 있으면 내가 스스로 잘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하면서 주체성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게 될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뭔가 부모님이 정해주는 것대로 해야 된다라고 느꼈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주체성들이 길러질 기회가 없겠죠. 그래서 이 다섯 가지를 요약하면 저는 그런 어떤 주체성 그리고 자존감 이라는 단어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얘기 너무 좋다. 제가 사실 주체성이나 리더십에서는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저희 부모님이 방임형이셨어요.
맞아요. 오히려 방임형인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이 잘 될 수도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거의 대부분의 것들을 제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약간 방임형으로 해주셨거든요. 딱 들어맞는 얘기네요.
요새 약간 직장인들 일할 때 보면은 약간 적용되는 얘기인 것 같은데, 상사가 부하 직원한테 이제 일을 맡길 때 보면은 시키는 그 방식이 약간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되게 micromanage 하는 경우들이 있고 목적만 준 다음에 알아서 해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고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아요. 제가 경영 전공했으니까 경영에서 배우는데 X이론, Y이론이라 그러거든요. X이론은 뭐냐면 인간은 기본적으로 게으른 존재고 무조건 통제해야 된다, 이런 접근 방식이에요. 그리고 Y 이론은 뭐냐면 인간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뭔가 잘하고 열심히 하고 싶어하는 존재다. 그래서 이거를 깨워주기만 하면 된다. 이런 게 Y 이론이거든요. 항상 이게 치열하게 이게 팽팽하게 대립해오던 두 이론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아이들 양육할 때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이 X이론, Y 이론에서 제가 배운 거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하나가 정답이 아니라 결국에는 케이스에 따라 다르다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실제 이 X이론으로 접근해야지 성과가 나오는 케이스는 어떤 경우냐면은 하는 일이 되게 단순한 경우에요. 하는 일이 되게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그게 오히려 그거를 정말 제대로 완수했는지를 그냥 꼼꼼하게 점검하는 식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한데, 근데 이게 안 좋고 Y 이론이 더 적합한 건 뭐냐면 창의성을 요하거나 주체적으로 만들어내야 되는 경우들, 이런 경우는 X 이론보다 Y 이론이 훨씬 더 적합하다. 그래서 요새 조직들을 보면은 구글이라던가 뭐 페이스북, 애플 이런 데 조직 문화 요새 이슈 많이 되고 우리나라 기업들도 되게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보면 요새 점점 더 이제 지식 중심 사회로 가면서 일하는 그 노동자들이 예전에 생각했던 그런 공장에서 그냥 단순 작업을 하는 노동자가 아니라 정말 생산적이고 창의적인 일을 해내야 되는 그런 지식 중심의 그런 어떤 노동자로 변하게 되면서 이런 쪽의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하게 된 거예요. 그랬을 때 결국에는 목표를 설정해주고 그 안에서 많은 자율성을 주는 게 훨씬 더 이 생산성이 좋다라는 걸 경험적으로 느끼니까 조직 문화가 이렇게 바뀌고 있는 건데, 이거를 저희 아이들 가르치는 걸로 끌고 왔을 때 보면 우리 아이들이 하는 작업은 이거냐 이거냐 봤을 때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들이 머리를 쓰고 결국엔 그 안에서 자기가 주체적으로 잘 해나가는 걸 길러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결국에는 우리가 아이를 바라보는 관점도 우리가 아이들이 나가야 될 그 목표 이런 기준점은 설정을 해주지만 그 안에 있을 때 이 방법에 있어서 너무 하나하나 세세하게 통제하고 그에 대해서 훈육하는 것보다는 큰 바운더리 안에서 옳게 나아가고 있다면 어느 정도 그런 믿음과 그런 자율성을 주고 존중을 해주는 게 더 바람직한 방향이 아닐까.
아, 얘기 너무 좋다.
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는 이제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잘 판단 못하겠지 이런 걱정이 있으실 수도 있지만 그런 것도 다 훈련이라고 보거든요. 어렸을 때는 부족하지만 그 아이만의 관점을 가지고 고민하고 결정해보시게 하는 거를 계속 연습시키시다 보면은 나중에 그렇게 훌륭하게 스스로 잘 해나갈 수 있는 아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차세대 리더로 키우고 싶으시다면은 이렇게 존중을 많이 해줘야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제 다음으로 이 필요한 거를 하게끔 이제 요구하는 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을지 이것도 항목을 한번 알려주세요.
저희가 중요한 원칙에 대해서 요구를 하지 않으면 방임처럼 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요구를 잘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요구와 관련된 항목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부모님은 내가 가족의 규칙을 반드시 따르기를 기대한다. 둘째, 부모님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도록 내버려둔다. 부정적인 얘기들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셋째, 부모님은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신다. 넷째, 부모님은 내가 잘못한 일이 있을 때 벌을 주지 않는다. 다섯 번째, 부모님은 힘든 일이라 해도 내가 최선을 다하기를 기대한다. 첫 번째를 보면은 가족의 규칙을 반드시 따르기를 기대한다라고 돼 있어요. 이건 좋은 얘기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은 부모의 명령 이런 게 아니라 가족끼리 합의한 규칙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규칙을 만약에 정해놓고도 지켜도 그렇게 칭찬도 안 해주시고 뭐 안 지켜도 그렇게 뭐라고 안 하세요. 그럼 아이가 뭐라 생각하겠어요?
아, 안 지켜도 되는구나.
안 지켜도
안 지켜도 되는구나.
별로 중요한 게 아니구나.
이 규칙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잖아요. 근데 규칙으로 정했으면 부모님이 칼같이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시면은 아이들은 그 규칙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라고 느끼게 된다라는 거예요. 저희 진짜 이거 관련해서 에피소드 하나 있거든요. 저희가 예전에 이제 그 바둑 두고 노는 걸 좋아했어요. 바둑 두고 장기 두고 알까기 하고 뭐 이런 것도 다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그 바둑 돌들이 있잖아요. 근데 놀 땐 즐거운데 치우는 건 귀찮잖아요. 특히 바둑돌 치우는 거 되게 귀찮거든요. 그래서 놀고 나서 그 정리를 안 했던 적들이 몇 번 있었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이거 정리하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 정리를 또 안 했어요. 어머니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정리 안 하면 이거 바둑판 갖다 버릴 거야 이랬거든요. 근데 <laughs> 저희는 설마 갖다 버리겠어 했어요 진짜. 그리고 그거를 정리 안 해놓고 그냥 생각 없이 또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보시더니 그 화내시면서 갖다 버리시는 거예요 진짜. 바둑판을 던졌나 해가지고 바둑판을 망가뜨리셨어요. 아예 못 쓰게. 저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진짜. <laughs> 와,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안 지키면 큰일 나는구나. 그걸 이제 그때 알고 나서부터 그때부터는 절대로 안 지킬 수가 없죠. 저희 이제 하고 싶은 거니까. 그랬던 경우가 있었어요.
저희가 어렸을 때 그 무슨 기억도 있냐면, 요새 어린 아이들도 욕 되게 그냥 쉽게 잘 하잖아요. 저희 어렸을 때 집안 규칙 중에 하나가 욕은 절대 하면 안 된다, 이게 있었어요. 화는 낼 수도 있는데 상욕 있잖아요. 이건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있어서 만약에 집에서 욕 한 번 하면 진짜 엄청 심하게 혼났거든요.
근데 두 분 제가 평상시에 봐도 일상적으로 얘기하실 때도 비속어 안 쓰세요?
근데 저희가 요새는 이제 뭐 성인 되고 어른 되고 하니까 뭐 그렇게 뭐 욕 쓸 일 없긴 하지만 사실 어린애들 보면 욕 되게 진짜 많이 쓰잖아요, 보면은. 근데 저희는 어렸을 때 그게 되게 집안 그런 규칙 중에 하나여가지고 어렸을 때 한번 했다가 아빠한테 엄청 크게 혼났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절대 욕 안 했거든요. 약간 이런 게 그런 예시지 않나.
제가 정해주셔가지고 지키고 있는 규칙인데 좀 억울한 게 있거든요. <laughs> 저희가 쌍둥이다 보니까 많이 싸우잖아요. 어렸을 때도 싸우고 지금도 싸우거든요. 근데 저희 부모님께서 정해놓은 규칙, 동생은 형을 때려서는 안 된다 이게 있어요. 싸우다 보면은 어렸을 때 때리고 싶잖아요, 진짜. <laughs> 얘는 저를 때려요. 맞으면 기분 나쁘잖아요. 저도 때렸거든요, 어렸을 때. 저만 혼났어요. 이거는 좋은 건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laughs> 근데 부모님은 그런 어떤 상하관계가 무너지는, 질서가 무너지는 걸 엄청나게 심각하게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아, 저도 혼났어요. 때렸잖아요. 아버지가 저희 둘 다 불러놓고 나서 얘한테 엎드려 뻗쳐 시킨 거예요. 저는 가만히 있어요. 엎드려 뻗치라고 해요. 아버지가 얘를 회초리로 갑자기 막 때리시는 거예요. 갑자기 막 때리시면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너 얘 그렇게 때리고 싶냐고. 내가 때리면 기분 좋냐고. 아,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그때. 근데 아무튼 좀 반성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첫 번째, 가족의 규칙이 있으면 부모님께서 반드시 지키게끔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정답입니다, 이거. 또 다른 내용도 보면은 뭐 힘든 일이 있어도 최선을 다하기를 기대해야 된다, 하고 싶은 대로 하도록 내버려두지 않는 거, 그리고 잘못한 일이 있을 때 벌을 주는 거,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어떤 거냐면은 첫 번째로 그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좀 편한 걸 추구하고 순간적으로 만족을 주는 것들을 추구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순간순간들마다 잘못된 행동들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랬을 때 부모님께서 엄격하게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얘기가 첫 번째인데, 여기서 다섯 번째 보면은 부모님은 힘든 일이라 해도 내가 최선을 다하기를 기대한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건 뭐냐면은 잘못했을 때 바로 잡아주셔야 된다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았어도 열심히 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도 바로 잡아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노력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잘못이라고 여기고 가르쳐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설령 무슨 나쁜 짓을 안 했어요. 근데 열심히 안 하고 있는 상태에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가만히 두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노력을 한다라는 것도 되게 중요한 덕목이잖아요. 보면은 살면서 힘들고 노력이 필요한 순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걸 어렸을 때 부모님이 요구하지 않으면 아이들이 노력하는 성향을 기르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꼭 잘못을 하는 걸 바로잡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노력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 대해서도 부모님께서 요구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게 너무 과하면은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불가능한 수준인데 하게끔 하신다든지 그러면 부작용이 반드시 따르게 되겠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조금만 노력을 하면은 할 수 있는 수준의 노력을 요구하시는 거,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아까 전에 앞에서 얘기했던 그 규칙 지키는 거랑 전 맞물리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게 되게 모호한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애가 안 하고 있는 건 또 아닌데 그렇다고 또 막 열심히 하고 있다고 보기도 뭐하고 그럼 이거는 또 뭐라 해야 돼 말아야 돼 되게 모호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중요한 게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규칙으로 좀 정해놓는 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쉬운 예시로 학교나 학원에서 나온 숙제는 다 하기, 뭐 약간 이런 거 명확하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약간 뭐 아이들이 꼭 해야 되는 것들 중에서 그런 명확하게 정할 수 있는 것들을 정해놓고 그것들을 지키도록 요구하시는 걸로 하시면 좀 수월하지 않으실까? 규칙이 아니라 뭔가 모든 거에 대해서 계속 노력하기만을 부모님 바란다고 생각하면 아이들은 끝없는 뭔가 그런 고통의 굴레에 있다고 생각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뭔가 선 같은 걸 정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세 번째 포인트인데요. 부모님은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준다. 아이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야 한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아이가 예를 들어서 뭘 하든지 간에 운동을 할 때도 그렇고 공부를 할 때도 그렇고 친구들 관계를 할 때, 어른들 대할 때 이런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한 경우들에서 아이가 어떻게 하는 게 더 잘하는 건지에 대해서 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아이들은 당연히 모든 경우들을 처음 접해보는 경우들이 많을 거잖아요. 근데 그랬을 때 뭐가 잘하는 건지 뭐가 못하는 건지 모른다는 거죠. 그랬을 때 그냥 아이들이 알아서 잘하겠지 하고 내버려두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잘하는 거야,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라는 걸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부모님 입장에서도 어떤 경우들이 있을 수 있냐면은 어떻게 해야 잘하는 건지를 모르는 영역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악기를 해보신 적이 없는데 아이가 이제 악기를 막 배워요. 아니 뭐 미술을 뭐 해요. 근데 그랬을 때 뭐 어떻게 더 잘하는 건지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공부일 수도 있겠죠. 부모님이 공부를 본인이 잘하지 않으셨던 경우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만 해서 아이들이 무조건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랬을 때 부모님이 공부법에 대한 노하우를 모르시거나 아니면 너무 시간이 지나서 까먹으셨을 수도 있겠죠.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아이가 잘하는 건지를 모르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도 부모님들이 노력을 해서 더 잘하는 방법이 뭔지를 알아서 가르쳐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뭐냐면은 수학을 하는 데 있어서 막 무슨 방정식 공부해서 가르쳐 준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원칙들이 있잖아요. 학원을 가게끔 됐으면 수업 시간 빠지지 않고 가야 되는 거고 숙제 나왔으면 해야 되는 거, 중요한 원칙들 있잖아요. 근데 애들이 기본적으로 숙제를 잘 해가는 게 얼만큼 중요하게 잘 지켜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모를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 가르쳐주고, 그래서 시험 공부를 할 때 공부했던 내용들에서 복습하고 시험 봐야 되는 것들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이런 정도는 부모님께서 노력을 들여서 아이들한테 지도를 해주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공부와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운동을 해야 되는 거, 건강 음식 먹어야 된다는 거, 친구 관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의 있게 어른들 대하는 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방법들을 부모님께서 잘 가르쳐 주셔야 한다라는 거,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보다 더 잘해야 돼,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채찍질 하시기보다는 조금은 더 도움될 수 있는 방법론적인 것들도 조금은 노력을 하셔서 이렇게 알려주는 게 좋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포인트가 요구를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잖아요. 잘하기를 요구를 하는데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지 않으면 아이들은 잘하고 싶어도 잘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구를 하면서도 그 방법을 동시에 알려줘야 된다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지금 이제 앞에서 저희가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해주셔야 될 것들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들으시다 보면은 아, 생각보다 이렇게 너무 뭐가 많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아까 규칙을 정한다는 거, 뭐 아이들한테 알려줘야 될 거를 알려줘야 된다라는 것 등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크게 부담 가지시기보다는 이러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거는, 사실 아까 저희가 micromanage 얘기도 했었는데 이런 규칙을 정하는 데 있어서나 아이들한테 요구하는 거에 있어서도 너무 사사건건 자잘자잘한 것까지 다 정해서 하는 게 꼭 좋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아이들이 너무 통제받고 억압받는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부모님들도 사실 그렇게까지 너무 디테일하게 정해가지고 지도해 주시는 것도 어려우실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오히려 지금 하고 있는 걸 해나가는 데 있어서 정말 타협할 수 없는 중요한 원칙들을 크게 몇 가지를 세우신 다음에 그것들을 아이에게 알려주시고 이걸 규칙으로 정해서 이것만은 꼭 지키자라는 걸로 일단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
네, 그래서 오늘 그 열정과 끈기를 의미하는 grit을 이제 길러주기 위해서 부모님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지와 요구를 해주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15가지 기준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씩 체크해 보시면서 미흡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그런 부분들은 앞으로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아이들을 더 잘 지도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